레오.
레오.
아직 아직 기다려.
뭐 하려고?
뭐 하려고? 우리 다 같이 손 한번 해볼까? 다 같이 하나 하나 둘, 셋, 손 이렇게 하는 거.
하나 둘 셋.
둘. 레오 손.
가깝잖아 이거.
네가 가깝잖아.
알았어. 그럼 일자로 앉아.
레오.
레오 일로 와.
레오 앉아.
앉아.
레오 앉아.
앉아. 레오 앉아. 앉아.
아 누나 발가락 발가락 가리자 인간적으로. 잘 꼬리 물라 그러는 것 같아. 레오 앉아. 레오 앉아. 누나가 그럼 각도를 약간 틀어서 누나가 더 뒤로 와. 더 더 더. 아니 뭐해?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다 이렇게 무릎 일자로 맞춰놨구만.
응.
더 오세요.
자 하나 둘, 레오, 어, 하나 둘 셋.
레오.
레오 손.
아니 뭐 이렇게 포기하면 안 되지.
하나 둘 셋. 하나 하나 둘 셋. 레오 손.
손 대신 하겠는데? 손 할
손을 누구한테 먼저 주나 해보자. 하나 둘 셋.
그래 하나 레오 손.
다시 하나
하나 둘 셋. 레오 손.
될 때까지.
하나 둘 셋.
레오 손.
아, 너무 높아 너무 높아. 얘 지금 하이파이브랑 헷갈려.
그지?
딱, 어.
대환장이다.
하나 둘 셋.
레오 손. 와.
아 높잖아.
아 높잖아.
알았어 다시 그럼.
진짜 왜 이렇게
그럼 바닥에 다 붙이기.
그래.
오케이.
하나 둘 셋. 레오 손.
어.
어. 저 꼬리 봐, 꼬리 봐. 어머머.
간택은 나한테 당함. 내 겨드랑이로 들어왔쥬, 누웠쥬, 앉았쥬.
하나 둘 셋.
레오 손.
내리라고. 밀지 마.
다리가 없잖아. 하하하, 내가 간택.